오인근 선수분이라고 있어.
네.
그래서 나는 아직 오인근 선수분한테는 형님이라고 하지.
네.
석호 형이랑은 친구신데, 석호 형한테는 지금 형이라고 하지만 오인근 형님한테는 그치, 형님이라고 아직은 붙여야 되는 상황.
네. 네. 아, 님자 붙여야 돼. <laughs> 아, 나름의 선이 있네요.
근데 오인근 형님한테 3주 전에 시합을 마치고 나서 원포인트 레슨?
네. 네.
그걸 한번 받고 싶었어. 몸에 대한 스타일도 완전 달라. 그 오인근 선수랑 손석호 선수랑 둘 다 헤비급 보디빌더인데 몸의 형태나 몸이 만들어내는 이미지가 서로 정말 되게 극단적이야.
아, 진짜요?
원포인트 레슨을 받았을 때 그런 오인근 선수가 가지고 있던 이미지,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선입견이랑은 너무 다르게 진짜 너무 섬세하고, 그리고 그걸 떠나서 되게 오픈 마인드였어.
네.
보통 그 정도 top tier권 선수들 중에서는 자기가 걸어왔던 길이 100% 맞다고 생각을 하거나 자기가 몸을 만들어냈던 과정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실제로 모든 체형이 다 다르잖아, 사람이, 사람마다. 더군다나 초급자가 아닌 이상 정말 중급자, 어느 정도 시합에 나가서 성적을 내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그동안 몸을 만들어냈던 과정에 자기만의 노하우들이 있어.
네.
근데 그거를 아예 다 깔아뭉개고 아예 바꿔버리는 과정에서 되게 스트레스를 받거나 위축되는 선수분들도 많거든. 근데 나도 그런 부분을 걱정을 했는데 이 형님은 너가 하는 게 이게 맞다면 이렇게 해도 좋아. 그렇지만 이렇게도 한번 해볼래?
어,
그랬을 때 거기에 대한 어떤 내 반응에 대해서 본인이 생각하는 정답을 내가 얘기하지 않더라도 동요가 없으셔.
음,
그러니까 그거는 무슨 소리냐면은 그 선수분도 정말 운동을 사랑한다는 거거든.
예, 예.
본인이 계속 많은 시행착오를 통했고 그 시행착오에서 오는 변화들을 되게 오픈된 마인드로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
어,
원래는 보통 그 인물한테 직접 가. 그 인물이 있는 장소에.
네. 예, 그래야죠.
근데 이 형님은 여기까지 오는 시간만 2시간이야. 그리고 다시 가는 데만 1시간 반.
예.
근데 내가 아, 형님, 저는 여기서 제 운동시설에서, 그리고 제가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 때문에, 육아 때문에 형님한테 갈 수가 없으니까, 근데 형님한테 원포인트 레슨을 받았는데 정말 죄송하지만 형님한테 여기서 레슨을 받고 싶다. 허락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 정도 레벨 되는 선수라면은, 그리고 나한테 받는 레슨비도 진짜 생각보다 정말 낮아. 나도 너무 깜짝 놀랄 정도로. 그러니까 이 형님 아예 돈에 대한 관심이 없는 상황, 약간?
아, 진짜 약간 리얼 운동을 사랑하는 분이신 거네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때 표현했던 게 형님이 마음에 드셔서 그렇게 허락을 하신 것 같아.
예. 어,
왜냐면은 나도 지금 나는 막 발전하고자 하는 욕심이 있는 선수인 상황인데, 그럼 그런 정도의 top tier 선수분들은 더해.
예, 예.
더 할 거야. 본인의 휴식 시간과 여가 시간, 본인의 어떤 피로도를 어떻게 하면 덜 할 수 있을까 하시는데, 그렇게 해서 진짜 왕복 한 3시간 정도 되시는 거리로 오셔서 레슨을 해주시고, 이제 한 대략 1년 정도의 프로젝트를 가지고 있는데, 그 과정을 유튜브로 올리려고 해.
네. 네. 아,
일단 인근 형님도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는 흔쾌히 동의를 하셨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아, 이 선수는 또 이렇게도 가르치는구나.
음, 음.
그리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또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구나.
네네.
요거를 보셔도 굉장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어.